김덕희입니다. 오늘은 지리산 천왕봉 자락. 그러니까 뒤에 보이는 데가 천왕봉입니다. 옆에 곰돌이 있죠? 예, 옆에선 지금 매미가 울고 있죠? 여기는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집 동네고요. 그래도 이 천왕봉이 여기 위치에서 가장 잘 보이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천왕봉의 그 에너지를 이렇게 꼭 한번 이렇게 보내드리고 싶어서 열었습니다. 아, 가슴이 뛴다고요? 그러면 제 노래 콩콩콩이 있습니다. 제가 락커 강태웅에서 활동하다가 2006년도에 변신한 노래, 본명 김덕희로 돌아온 노래 콩콩콩. 여러분 함께 콩을 보겠습니다. 당신 좋아하나 봐, 당신 좋아하나 봐, 내 가슴이 울렁울렁. 당신 사랑하나 봐, 당신 사랑하나 봐, 내 가슴이 출렁출렁. 호수 같은 당신 눈빛 바라보면 행복해요. 고마워요 내게 눈길 줘서. 사랑해요 사랑해요 산소 같은 당신을. 사랑해요 사랑해요 샘물 같은 당신을. 콩콩콩콩 내 가슴이 두근두근. 콩콩콩. 아.